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치과병원인데요. 갑자기 컴퓨터에서 펑 하는 소리가 나고 그 이후부터 전원이 안 켜진대요. 그래서 저희가 출장을 갔는데요. 음, 짐작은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미리 가지고 건물로 올라갔어요. 고민할 필요는 없겠죠. 어, 파워부터 테스트를 해야 되고요. 그러려면 여기 가이드부터 먼저 분리를 해야 돼요. 구, 구조가 조금 애매해요. 좀 잘못됐죠, 이 정도 구조는. 어, 네 개 나사만 풀어주면 손쉽게, 어, 가이드를 분리를 할 수가 있고요. 이십사 핀 메인 전원과 육 핀, 그 다음에 팔 핀 보조 전원을 한번 연결을 해봤어요. 어, 반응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. 백 퍼센트 고장이죠. 그래서 이렇게, 어, 고장난 파워는 분리를 했고요. 여기 여러 대의 컴퓨터가 있는데, 어, 작년 구월인가도 또 다른 컴퓨터에 파워도 교체한 적이 있어요. 음, 이상하게 여기는 자주 고장 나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새 파워로, 어, 교체를 바로 해드렸는데요. 그런데 케이스가 아무리 봐도 마음에 안 들어요. 음, 가이드가 저렇게 있어 버리면, 어, 하드디스크 자체도 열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. 그리고 씨피유도 열을 많이 받고, 그러면 저 안으로, 어, 씨피유 쿨러 안으로, 음, 차가운 바람이 들어가야 되는데 뜨거운 바람이 들어가게 되잖아요. 참 아이러니해요. 아무튼 언제고 한번 업그레이드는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은 일반 하드디스크를 사용하고 계세요. 곧바로 부팅을 시도를 해봤어요. 다행히 윈도우 손상까지는 진행이 안 된 것 같아요. 그나마 다행인 거고요. 인터넷도 잘 연결되고, 그 다음에 뭐 드라이버 충돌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을 해봤는데 문제 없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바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고, 음, 컴퓨터 대수가 많은 만큼 관리가 필요한 곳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연락이 오면 발빠르게 한 시간 안에 방문을 드리고 있죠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.